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이 기쁜 소식이 온 세상 전하세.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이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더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 시간에 이 말씀으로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는 내용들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당시 이 요한의 세례는요, 죄지은 사람들에게 베푸는 회개하는 세례였죠. 그런데 죄 없으신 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이 내용만 간략하게 기록되어지고 있지만, 마태복음에 보시면 좀 더 구체적인 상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4절과 15절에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세례 받으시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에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의 이 극구 반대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의를 이룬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이 새벽 말씀을 통해서 잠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모든 의를 이룬다라고 하시는 것은 성령 세례의 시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시작하시면서 먼저 스타트를 끊어주시기 위해서 먼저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세례를 받으시면서부터 성령 세례라는 것들을 이렇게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그 현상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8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이 8절의 이 말씀은요, 세례 요한이 한 말이죠. 다시 말해서 요한은 지금 나는 물로 세례를 줄 수밖에 없지만 내 뒤에 오시는 내가 감히 신발끈을 풀기조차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능력이 많으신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세례 요한이 말한 것입니다. 얼마 전 제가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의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는요, 성령 세례를 말하는 것이지요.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 믿기로 작정한 그 순간, 영접하는 그 순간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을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순간 우리 가운데 성령 세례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즉 성령 세례는요, 평생에 단 한 번밖에 경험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이 성령 세례를요, 불세례라고도 이야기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세례는요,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라 구원과 직결되기 때문에 꼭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반면에 성령 세례에 비해서 성령 충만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받는 것이 좋다라는 이런 식으로 성경 말씀에서는 권면하고 있고 또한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령 충만에 대한 이 내용은요, 신약 성경에서 무려 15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성령 충만 또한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그 중에서 14번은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나오고 마지막은 에베소서에서 나오는데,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런 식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령 충만이란 단어는요, 원어로 무엇의 통치 아래 있다 혹은 무엇에 의해 지배를 받는다라는 이 의미로 술에 지배를 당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라는 이 삶을 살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술을 계속 마시지만 않는다면 술 취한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그 술 기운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성령 충만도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는 단 한 번이면 되지만 성령 충만은 매번 필요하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매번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무능한 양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갈 길로 가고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길은 죽음의 길이고 멸망의 길입니다. 육적인 길입니다. 이 길을 바른 길로 안내해 주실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매 순간 성령 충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는요, 세례 요한도 알지 못했던 사실입니다. 누가 성령 세례를 베풀 수 있는가? 하나님이 보내신 자인지 몰랐습니다. 그에게로 오는 이 예수님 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머무시는 것을 보고, 아하, 이분이 바로 메시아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즉 이로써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자기 앞으로 걸어 나오시는 그 예수님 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재하신 것을 보시고, 아, 이분이 메시아다, 이분이 예수님이시다 라는 것을 그때야 세례 요한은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자녀 삼으신 우리들을 위하여 세상 죄를 홀로 외롭게 다 지시고 가셨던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내가 져야 될 이 무거운 죄의 짐 십자가로 홀로 감당하시고 너희는 내 안에서 짐을 다 벗어버리고 참 쉼을 허락한다 라고, 쉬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오늘도 나의 삶의 고통, 죄의 짐, 그리고 무겁고 힘든 이 십자가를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참 쉼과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닫혀진 이 하늘을 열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9절 하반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요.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첫째 사람, 즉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는요, 하늘이 언제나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늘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통하며 나눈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담이 타락하게 되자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아담이 지은 죄가 무엇일까요? 바로 불순종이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라고 한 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결국 하늘은 닫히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소통은 단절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아담의 후손인 우리들은요, 닫혀진 이 하늘 아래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요, 죄를 먹고 마시면서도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천국의 소망을 두지 않고 다시 에덴 동산의 그때를 그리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보시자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신 그 하나님께서 때가 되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이 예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다시 하늘의 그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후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열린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이 성령 세례를 받게 되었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요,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시고 하늘이 열렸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그 형체로 그 위에 내려오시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확실한 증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늘을 열어주시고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공생애 그 활동 공식적으로 시작하게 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모든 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모든 의를 이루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항상 나와 함께 하신 이 성령의 이 역사함으로 우리는 승리하는 인생 이제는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영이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다 지고 가신 어린 양 되심을 우리는 믿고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닫혔던 그 하늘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함께할 수 있다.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다라는 그 사실 우리에게 증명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제는요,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아버지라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왜? 라고 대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다. 성령 충만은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달을 수 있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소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으로 오늘도 새로운 삶의 시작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